이 물질과 공간은 상대적이에요. 물질과 이 공간에 무엇이 있어요? 보이지 않는 인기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세 개의 차원으로 또 이루어졌어요. 인육과 물질과 인기, 또 그 생각과 마음과 인기, 이 세 개의 차원으로 어우러져 살아가는 게 인간 세상인 것입니다. 생각과 마음이 하나 될 때 우리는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왜 그 인간은 표적을 받는 것인가? 육신의 표적을 받아요. 최고로 많이 받는 게 육신의, 육생량의 표적을 받아요. 경제적인 것, 육신의 아픈 것, 요게 가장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이 문제로 인해 인간에게 주어진 병이 있는 것이죠. 자, 인기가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가요. 근데 인기는 빈물질 차원이라 어떠한 표적을 줄까요? 아픔을 모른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육을 쓰고 살아가는 만큼의 육신의 표적을 주면 인기는 자기가 아픈 것으로 착각을 하게 되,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인기인 정, 내가 아픈 게 아니에요. 인육인 사가 아픈 게 전이 돼서 내가 아픈 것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인간에게는 제가 항상 그랬죠. 생각의 병. 미리 생각하지 말라. 근데 미리 생각하고 자기 위주로 생각하는 이 병에 걸려 있기 때문에 모든 문제를 야기를 한다. 그 다음에는 정신의 병. 정은 나예요. 정은 나, 신은 나와 함께하는 기운이라는 얘기죠. 정, 그러니까 이 정신에 이 탁한 기운의 티끌이 들어갔어. 이게 탁한 신, 탁기가 나의 정의 기운에 들어갔으면 이 정의 기운은 정신 나가거나 미쳐버리거나 돌아버립니다. 내가 진정으로 탁한 기운으로 아플 때 인기는 아픈지를 몰라요.
내가 좋아서 팔짝거리고 내가 좋아서 모든 행위를 해야 되는데, 이거는 일반 범민이 하는 행위가 아니라 타인이 볼 때는 미쳤고 정신 나가버렸고 돌아버렸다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 이러한 병을 걸리게 한 것도 대자연이고 천상천하 대신들에 의한 것이고, 이건 누구를 깨우쳐 주기 위한 것에 있어요. 어려서는 부모가 잘못된 삶, 잘못된 방향으로 나가면 부모를 깨우쳐 주기 위해 자식에게 주는 표적인 것이고, 이제는 결혼을 해서 음양합의 공유수의 가정을 이뤘다고 한다면 이것은 그, 그 반려자를 깨우쳐 주기 위한 것에 있는 것이죠. 이게 그래서 육신의 병, 정신의 병, 그 다음에 생각의 병, 이거는 미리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마음의 병은 마음은 움직이질 않아요. 근데 왜 제가 그 마음의 병이라고 했냐? 이미 다, 이미 상대방에게 다친 상처 치유하지 못하면 그 아픔을 갖고 있어요. 그거는 내 생각이 갖고 있는 건데 마음이 갖고 있다라고 얘기를 한 건 그게 트라우마라는 것이죠. 그 깊은 상처, 그것을 가리키는 것이에요. 그것도 치유해야 되는. 그래서 인간에게는 크게 네 개의 병으로 인해 표적을 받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정신, 정과 신, 정신이 왜 나갈까? 때로는 내 욕심으로 인해 대신들이 나를, 나에게 빙이 되는 것이고, 또 빙이 되는 이 기운들이 맑고 깨끗한 기운만 있다라면 모르지만 탁하고 어둡고 또 그, 그 아주 저급의 그러한 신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신들을 스스로 맑히지 못하면, 그러니까 본인의 몸으로 빙이 되어 버리면 순간에 정신 나가버려 내가 나 아닌 행동을 하고 있어요. 그때는 본인이 모릅니다. 이상한 행동을 하는 자체를. 그러한 이들이 있고 그러한 행위를 한다라고 한다면 본인은 부단히 더 노력해야 하는 것이죠. 끄달리지 않게.